안녕하세요. 고도원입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소설 한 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작가는 존 윌리엄스, 미국의 작가입니다. 스토너라는 제목의 소설입니다. 한 사백 쪽짜리 되는 긴 소설인데 짧은 시간에 좋은 소설 한 권 읽으신다 이런 마음으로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토너는 천팔백구십일 년에 작은 농가에서 태어났다. 미주리 대학이 있는 컬럼비아에서 약 사십 마일 떨어진 곳이었다. 그가 태어났을 때 그의 부모는 젊은 나이였다. 아버지는 스물다섯 살, 어머니는 겨우 스무 살이었지만 어렸을 때부터 그에게 부모는 항상 늙은 사람이었다. 아버지는 서른 살 때 이미 쉰 살처럼 보였다. 노동으로 인해 몸이 구부정해진 아버지는 아무 희망 없는 눈으로 식구들을 근근히 먹여 살리는 척박한 땅을 지그시 바라보곤 했다. 어머니는 삶을 인내했다. 자식이라고는 일 년밖에 없어 쓸쓸한 분위기를 풍기는 집에서 식구들을 묶어주는 것은 힘겨운 농사일 뿐이었다. 저녁이 되면 세 식구는 등유램프 한 개로 불을 밝힌 작은 부엌에 앉아 노란색 불꽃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스토너는 집에서 하는 허드렛 일보다 조금 덜 피곤한 허드렛 일을 하듯이 학교에서 공부를 했다. 늦봄의 어느 날 저녁 아들과 함께 하루 종일 옥수수밭을 갈고 들어온 아버지가 부엌에서 아들에게 말을 꺼냈다. 이미 저녁 식탁은 치워진 뒤였다. 나는 평생 이렇다 할 만한 학교 교육을 받은 적이 없어. 그가 자신의 손을 바라보며 말했다. 육 학년을 마친 뒤 농사일을 시작했지. 젊었을 때는 학교 교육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으니까. 하지만 지금은 잘 모르겠다. 그는 자신의 손을 향해 험상궂은 표정을 짓더니 고개를 저었다. 돌아오는 가을에 대학에 들어가거라. 여긴 내 어머니랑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아버지가 이렇게 말한 적은 처음이었다. 그해 가을에 스토너는 컬럼비아로 가서 농과대학 일 학년생으로 등록했다.
마부가 떠나고 몇 분 동안 스토너는 꼼짝 않고 서서 건물들을 빤히 바라보았다. 이렇게 위풍당당한 풍경은 지금껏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다. 널찍한 초록색 들판에 빨간 벽돌 건물들이 하늘을 향해 뻗어 있었다. 그리고 들판 곳곳에는 돌로 포장된 통행로와 작은 꽃밭이 있었다. 놀라움과 감탄 속에서 문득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안정감과 평온함이 느껴졌다. 늦은 시간이었지만 그는 오랫동안 캠퍼스 주위를 걸어다녔다. 스토너는 구 개월 동안 숙식을 해결하는 조건으로 가축들과 돼지에게 먹이와 물을 주고 달걀을 가져오고 소젖을 짜고 장작을 팼다. 그 밖에 밭도 갈고 구루터기도 파냈으며 푸두 부인이 버터를 만들 때 우유를 젓는 일도 했다. 그에게 배정된 이 층 방은 예전에 창고로 쓰던 곳이었다. 겨울에는 바닥을 통해 조금씩 올라오는 아래층의 온기가 전부라서 그는 해진 퀄트 이불과 담요로 몸을 감싸고 자칫 책장이 찢어지지 않게 곱은 손을 후후 불어가며 책장을 넘겼다. 윌리엄 스토너는 방학을 마치고 이 학년 공부를 위해 학교로 돌아온 뒤에야 비로소 자신이 대학에 온 이유를 깨닫게 되었다. 이 소네트의 의미가 뭐지? 그가 불쑥 이렇게 묻더니 냉정한 표정으로 강의실 안을 둘러보았다. 스토너군, 이 소네트의 의미가 뭐지? 스토너는 침을 꿀꺽 삼키고 입을 열려고 노력했다. 이것은 소네트야, 스토너군. 이 시는 영어로 되어 있는데 이건 자네가 오랫동안 사용해온 언어지. 저자는 윌리엄 셰익스피어. 이미 세상을 떠났는데도 몇몇 사람의 머릿속에서 여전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시인일세. 그의 목소리가 깊고 부드러워졌다. 그대 내게서 계절을 보리. 추위에 떠는 나뭇가지에 노란 이파리들이 몇 잎 또는 하나도 없는 계절. 얼마 전 예쁜 새들이 노래했으나 살풍경한 폐허가 된 성가대석을 내게서 그대 그날의 황혼을 보리.
석양이 서쪽에서 희미해졌을 때처럼 머지않아 암흑의 밤이 가져갈 황혼. 모든 것을 안식에 봉인하는 죽음의 두 번째 자아. 그 암흑의 밤이 닥쳐올 황혼을. 내게서 그대 그렇게 타는 불꽃의 빛을 보리. 양분이 되었던 것과 함께 소진되어 반드시 목숨을 다해야 할 죽음의 침상처럼 젊음이 타고 남은 재 위에 놓인 불꽃. 그대 이것을 알아차리면 그대의 사랑이 더욱 강해져 머지않아 떠나야 하는 것을 잘 사랑하리. 셰익스피어가 삼백 년 전의 세월을 건너뛰어 자네에게 말을 걸고 있네. 스토너군, 그의 목소리가 들리나? 윌리엄 스토너는 자신이 한참 동안 숨을 멈추고 있었음을 깨달았다. 그의 이 학기에 윌리엄 스토너는 기초 교양 강의들을 빼버리고 농과대 커리큘럼을 따르지 않았다. 대신 철학과 고대 역사의 기초 강의 한 개씩과 영문학 강의 두 개를 들었다. 그가 자신을 의식하는 방식도 완전히 달라졌다. 그에게는 친구가 없었다. 그리고 이때 생전 처음으로 그는 고독을 느꼈다. 밤에 다락방에서 책을 읽다가 고개를 들어 어두운 방구석을 바라볼 때가 있었다. 램프의 불빛이 구석의 어둠에 맞서 너울거렸다. 그렇게 한참 동안 열심히 바라보고 있으면 어둠이 빛 속으로 모여들어 그가 읽던 책에 나오는 상상의 모습들을 펼쳐 보였다. 그러면 자신이 시간을 초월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일 년 만에 그는 간단한 글을 읽을 수 있을 만큼 그리스어와 라틴어를 익혔다. 가끔 몇 년 전에 자기 모습을 되돌아보면 마치 낯선 사람 같아서 깜짝깜짝 놀라곤 했다. 땅과 똑같은 갈색을 띠고 땅처럼 수동적이던 사람. 부모도 거의 옛날의 자신만큼이나 낯설었다. 그는 부모에게 연민이 섞인 감정과 흐릿한 사랑의 감정을 느꼈다. 사 학년이 거의 중반에 이른 어느 날 아처 슬론이 수업 뒤에 그를 불러 세우더니 자기 연구실에 들러 이야기나 나누다 가라고 권유했다. 자네는 여기서 학위를 받은 뒤 집으로 돌아갈 생각인가? 아닙니다, 선생님. 스토너가 말했다. 그 단호한 목소리에 스토너 자신도 깜짝 놀랐다. 자신이 갑자기 그런 결정을 내렸다는 사실이 놀라웠다. 저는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스토너가 슬론의 말을 듣지 못한 사람처럼 말했다. 하지만 정확히 무엇을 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는 자신의 손을 바라보며 그 손을 향해 말했다. 모르겠나, 스토너군? 슬론이 물었다. 아직도 자신을 모르겠어? 자네는 교육자가 될 사람일세. 갑자기 슬론이 아주 멀게 보였다. 연구실의 벽들도 뒤로 물러난 것 같았다. 스토너는 자신이 허공에 떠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질문을 던지는 자신의 목소리가 들렸다. 정말이십니까? 정말이지, 슬론이 부드럽게 말했다. 그러는 걸 어떻게 아시죠? 어떻게 확신하십니까? 이건 사랑일세, 스토너군. 슬론이 유쾌한 표정으로 말했다. 자네는 사랑에 빠졌어. 아주 간단한 이유지. 천구백십사 년 유월 첫째 주에 윌리엄 스토너는 육십 명의 청년 및 소수의 젊은 숙녀들과 함께 미주리 대학에서 문학사 학위를 받았다. 남들보다 공부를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그는 절박했다. 열심히 책에 몰두하다가 자신이 알지 못하는 것, 아직 책에서 읽지 못한 것이 한꺼번에 의식될 때가 가끔 있었다. 그리고 책을 읽고 새로운 것을 배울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는 데에 생각이 미치면 그토록 애써 손에 넣은 평화로운 시간이 산산이 부서져 버렸다. 응접실 옆에는 길고 좁은 식당이 있었다. 여러 사람이 식탁 주위에 모여 있었는데 상석에는 호리호리하고 아름다운 젊은 여성이 물결 무늬가 있는 파란색 비단 드레스 차림으로 서서 금테를 두른 도자기 잔에 차를 따르고 있었다. 스토너는 그 젊은 여성의 모습을 보고 자기도 모르게 문간에서 걸음을 멈췄다. 그녀는 갸름하고 섬세한 얼굴로 주위 사람들에게 미소를 짓고 있었다. 스토너는 그녀를 바라보면서 자신이 정말로 서투른 인간임을 절감했다. 그는 한동안 문간에서 움직이지 못했다. 스토너는 조금 혼란스러워서 문간에서 뒤로 물러나 응접실로 방향을 돌렸다. 식당 쪽은 보지 않았지만 가끔 아가씨의 시선이 자신의 얼굴을 따스하게 스치고 지나가는 것 같았다.
세월이 흐른 뒤 그는 처음으로 그녀와 둘이서 오랜 시간을 보낸 그해 십이월 그날 저녁에 한 시간 반 동안 한 것만큼 그녀가 자신에 대해 많이 이야기한 적이 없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다. 그녀의 이야기가 끝나자 그는 자신과 그녀가 타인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녀에게 그런 느낌을 갖게 될 것이라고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그는 또한 자신이 사랑에 빠졌음을 확신했다. 한 달이 안 돼서 그는 이 결혼이 실패작임을 깨달았다. 그리고 일 년도 안 돼서 결혼 생활이 나아질 것이라는 희망을 버렸다. 그는 침묵을 배웠으며 자신의 사랑을 고집하지 않았다. 아이는 천구백이십삼 년 삼월 중순 사흘간의 산고 끝에 태어났다. 그레이스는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예쁜 아이였다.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금발은 아주 솜털 같았다. 아이는 잘 울지 않았으며 마치 주위 환경을 잘 인식하는 것 같았다. 윌리엄은 아이를 보자마자 사랑에 빠졌다. 이디스에게 줄 수 없는 사랑을 딸에게는 줄 수 있었다. 그레이스를 출산한 뒤 거의 일 년 동안 이디스는 자주 침대 신세를 졌다. 그렇게 해서 윌리엄은 일 년이 넘도록 살림을 하면서 자기 몸을 스스로 돌볼 수 없는 두 사람을 돌봤다. 그는 동이 트기 전에 일어나 학생들의 과제를 채점하고 강의를 준비했다. 출근하기 전에는 그레이스에게 아침을 먹이고 자신과 이디스가 먹을 아침 식사와 자신의 점심 도시락을 준비했다. 도시락은 서류 가방에 넣어 학교로 가지고 갔다. 수업이 끝나면 집으로 돌아와 쓸고 닦고 청소를 했다. 딸에게 그는 아버지라기보다 거의 어머니였다. 가끔 이디스가 투덜거리면서 아기를 부르면 윌리엄은 아기를 그녀에게 데려다 주었다. 이디스는 침대에 등을 기대고 앉아서 아무 말 없이 불편한 자세로 잠시 아이를 안고 있었다. 낯선 사람의 아이를 대하는 것 같은 표정이었다. 그러다 몸이 피곤해지면 한숨을 내쉬며 아기를 다시 윌리엄에게 건네주었다. 그녀는 정체를 잘 알 수 없는 감정에 휩싸여 조금 울고는 눈가에 눈물을 찍어내며 그에게 등을 돌렸다. 저녁에 집 청소와 설거지를 마치고 그레이스를 거실 구석에 요람에 눕힌 뒤 스토너는 책으로 출판할 원고를 손봤다. 작업은 그해 말에 끝났다.
아직 출판되지 않은 그 책 덕분에 스토너는 조교수로 승진하면서 종신 교수가 되었다. 그레이스는 그해 봄에 여섯 번째 생일을 맞았고 가을에는 초등학교에 입학했다. 매일 아침 스토너는 아이를 준비시켜 학교에 보냈다. 오후에는 아이가 집에 돌아올 시간에 맞춰 대학에서 돌아왔다. 윌리엄 스토너는 차츰 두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그레이스가 자신의 삶에서 중심을 차지하는 중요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과 어쩌면 자신이 훌륭한 교육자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점. 아이는 서재에서 아버지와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다. 스토너가 아이를 위해 작은 책상과 의자까지 마련해 주었기 때문에 아이는 그곳에서 책을 읽거나 숙제를 할 수 있었다. 책상 위의 스탠드 불빛이 아이의 머리카락에 부딪혀 반짝이고 그 불빛에 작고 진지한 아이의 얼굴 윤곽이 도드라지게 보였다. 지난 일 년 동안 아이가 많이 자랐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 싫지만은 않은 작은 슬픔에 윌리엄은 잠깐 목이 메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자신의 책상으로 갔다. 아이는 아버지의 기분을 알아차렸다. 그리고 정확히 무엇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아버지의 말을 듣고 웃음을 터뜨렸다. 이내 두 사람은 함께 정신없이 웃고 있었다. 마치 둘 다 어린아이인 것 같았다. 그때 갑자기 서재문이 열리더니 거실의 강한 불빛이 서재의 어두운 구석까지 흘러들었다. 그 빛 속에 이디스의 윤곽이 서 있었다. 그레이스는 당혹스러운 표정으로 의자에서 일어나 문으로 향하다가 서재 한복판에서 걸음을 멈추고 아버지와 어머니를 차례로 바라보았다. 그레이스가 서재문을 지나 거실로 나가는 동안 이디스가 남편에게 말했다. 그동안 아이를 너무 자유롭게 내버려 두었어요. 아이가 저렇게 조용한 것이나 풀이 죽어 있는 건 자연스럽지 못해요. 혼자 지내는 시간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에요. 자기 또래 아이들과 더 활발하게 뛰어놀아야 해요. 아이가 얼마나 불행한지 모르겠어요. 그러고 나서 그녀는 그가 미처 뭐라고 대답하기도 전에 문을 닫아버렸다. 이제 그는 딸을 거의 볼 수 없었다. 그가 말을 걸고 그레이스가 대답하기라도 하면 이디스가 곧 그레이스의 식사 예절이나 앉은 자세에서 잘못된 점을 찾아내기 때문이었다. 이디스의 말투가 어찌나 신랄한지 아이는 식사가 끝날 때까지 내내 풀이 죽어서 침묵을 지켰다.
아이의 눈은 조심스럽다 못해 거의 경계의 눈빛을 띄었다. 윌리, 내가 그레이스에게 상처를 주는 일은 없어요. 그건 알아두세요. 난 그 아이를 사랑해요. 내 딸이니까요. 이 말이 사실이라는 것은 그도 알 수 있었다. 그녀는 정말로 아이를 사랑했다. 이것이 진심을 알기 때문에 그는 하마터면 소리를 지르며 울부짖을 뻔했다. 그는 고개를 젓고는 밖으로 나갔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와 보니 이디스가 낮에 일꾼을 고용해서 그의 소지품을 모두 서재에서 꺼내놓은 뒤였다. 그의 책상과 소파가 거실 귀퉁이에 비좁게 놓여 있고 그 주위에 그의 옷가지, 서류, 모든 책이 아무렇게나 쌓여 있었다. 그때 그는 포기해버렸다. 그래서 자신의 책을 최대한 대학 연구실로 옮겼다. 자신보다 젊은 강사 세 명과 함께 쓰는 방이었다. 그리고 그는 예전에 집에서 보내던 시간 중 대부분을 대학에서 보내며 너무 외로워서 잠시라도 딸을 언뜻 보거나 말을 한마디 나누고 싶은 마음을 참을 수 없을 때만 일찍 퇴근했다. 아이에게 강박적으로 집착하던 이디스의 태도가 조금 느슨해졌기 때문에 아이도 이제 가끔 미소를 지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편안한 태도로 이야기를 건넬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그는 가끔 이만하면 살만하다고, 심지어 행복하기까지 하다고 생각했다. 동료들, 특히 젊은 동료들은 흔히 그를 헌신적인 교육자라고 불렀다. 부러움과 경멸이 반반씩 섞인 이 호칭은 그가 지나친 헌신으로 인해 강의실 밖에서 일어나는 일, 아니 적어도 대학의 건물 밖에서 일어나는 일에는 눈이 멀어버렸다는 뜻이었다. 그를 가볍게 놀리는 사람들도 있었다. 사십 대 후반인 그는 실제 나이보다 훨씬 더 늙어 보였다. 젊었을 때처럼 풍성하고 말을 듣지 않은 머리카락은 거의 완전한 백발이었으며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패였고 눈은 푹 꺼져 있었다. 항상 우울하게 침잠해 있는 그녀는 중년에 이르러 점점 더 쌀쌀맞고 무심해졌다. 잠깐 동안 마지막으로 스토너를 공격하다가 결국 절망에 차서 한번 강하게 불타오른 뒤 그녀는 유령처럼 휘청거리며 자기만의 공간으로 들어가 버렸다. 애당초 그녀는 그 공간에서 완전히 나온 적이 없는 사람이었다.
그 여름에 그레이스는 열두 살이었다. 섬세한 이목구비를 지닌 키 크고 마른 여자아이. 가을에 이디스가 남편과 결혼 생활과 자기 자신 그리고 세월 속에서 변해버린 자기 모습을 향해 마지막으로 격렬한 공격을 퍼붓고 있을 때 그레이스는 거의 꼼짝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버릇이 생겼다. 그러더니 점점 살이 쪘다. 그해 겨울부터 열세 번째 생일 사이에 그레이스의 체중은 거의 이십 킬로그램 넘게 늘었다. 얼굴은 부풀어 오른 반죽처럼 뚱뚱하고 건조해졌으며 팔다리는 말랑말랑하고 느리고 서투르게 변했다. 그녀의 내면에 있던 어떤 것이 느슨하고 말랑말랑하고 절망적으로 변해버린 것 같았다. 스토너는 아이의 변화를 지켜보며 슬픔을 느꼈지만 세상 사람에게는 여전히 무심한 표정만을 보여주었다. 죄책감이라는 편안한 사치품을 자신에게 허락할 수는 없었다. 타고난 본성과 이디스와의 생활이라는 조건을 감안할 때 지금까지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었다. 이런 깨달음이 죄책감보다 훨씬 더 슬픔을 부추겼고 딸에 대한 사랑은 더욱 깊어졌다. 오래전부터 스토너는 매달 몇 달러씩 돈을 따로 모아두었다. 때가 되면 그레이스가 컬럼비아를 떠나 조금 떨어진 대학, 어쩌면 동부의 대학 같은 곳에 갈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였다. 스토너는 그레이스의 진짜 심정이 어떤지, 스스로 원해서 남은 건지 아니면 어머니가 원했기 때문에 남은 건지 아니면 자신의 앞날이 어찌 되든 완전히 무관심했기 때문에 남은 건지 결코 알 수 없었다. 아이는 가을에 미주리 대학교에 입학해서 적어도 이 년 동안 다닐 예정이었다. 그 뒤에 아이가 원한다면 다른 주로 가서 대학 공부를 마치게 해주기로 했다. 스토너는 이 편이 더 낫다고. 그레이스가 갇혀있는 줄도 모르는 감옥에서 이 년 더 견디는 편이 이디스의 무력한 의지에 휘둘리며 또 고통을 당하는 것보다 낫다고 자신을 타일렀다. 그렇게 해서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다. 네가 불행하다는 건 알고 있었다. 스토너가 힘겹게 말했다.
하지만 난 정말 몰랐어. 정말로. 두 사람은 오랜 친구처럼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눴다. 스토너는 그레이스가 직접 말했던 것처럼 절망을 거의 기쁘게 받아들이고 있음을 깨달았다. 그레이스는 해가 갈수록 술을 조금씩 더 마셔서 공허해진 자신의 삶에 맞서 스스로를 무감각하게 만들면서 하루하루를 조용히 살아갈 터였다. 그는 자신을 노인으로 생각할 수 없었다. 가끔 아침에 면도를 하다가 거울을 보면 그 속에서 놀란 표정으로 자신을 마주 바라보는 얼굴에 결코 동질감을 느낄 수 없었다. 기괴한 가면 속에서 눈빛만 선명했다. 마치 자신이 알 수 없는 이유로 터무니없는 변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았다. 자신이 원하기만 하면 하얗게 세워버린 그 텁수룩한 눈썹, 헝클어진 백발, 앙상한 뼈 주위로 늘어진 살, 나이든 척하는 깊은 주름살들을 모두 벗어버릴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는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남들 눈에 틀림없이 실패작으로 보일 자신의 삶을 관조했다. 그는 혼자 있기를 원하면서도 결혼을 통해 다른 사람과 연결된 열정을 느끼고 싶었다. 그래서 그 열정을 느끼기는 했지만 그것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기 때문에 열정이 죽어버렸다. 그는 사랑을 원했으며 실제로 사랑을 했다. 하지만 그 사랑을 포기하고 가능성이라는 혼돈 속으로 보내버렸다. 그는 또한 가르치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 실제로도 그렇게 되었지만 거의 평생 동안 무심한 교사였음을 그 자신도 알고 있었다. 언제나 알고 있었다. 그는 온전한 순수성, 성실성을 꿈꿨다. 하지만 타협하는 방법을 찾아냈으며 몰래드는 시시한 일들에 정신을 빼앗겼다. 그는 지혜를 생각했지만 오랜 세월의 끝에서 발견한 것은 무지였다. 넌 무엇을 기대했나? 그는 자신에게 물었다. 넌 무엇을 기대했나? 그는 다시 생각했다. 기쁨 같은 것이 몰려왔다. 여름에 산들바람에 실려온 것 같았다. 그는 자신이 실패에 대해 생각했던 것을 어렴풋이 떠올렸다. 그런 것이 무슨 문제가 된다고. 이제는 그런 생각이 하잘것없어 보였다.
넌 무엇을 기대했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